십칠 장 사업상 근면. 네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구약과 신약에 있는 근면에 대한 많은 권면은 우리의 생활 습관과 신앙적 감정과 실천 사이에 존재하는 밀접한 관계를 분명히 알려준다. 인간의 정신과 육체는 그 모든 기관이 적당하게 개발되기 위하여서는 많은 운동이 필요되도록 구조되어 있다. 많은 사람들이 세속적 사업에 너무도 지나치게 몰두되어 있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반대의 극단으로 기울어져서 그들 자신이나 그들에게 예속되어 있는 사람들을 부양하기 위하여 충분하게 활동하지 않는다. K 형제는 이런 부류에 속한 한 사람이다. 그가 가정의 가장으로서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그는 사실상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그가 부주의한 게으름에 빠져 있거나 가족의 부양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적은 일에 분망해 있는 반면에 그는 가장 무거운 책임과 짐을 그의 아내가 지도록 허용한다. 그는 여러 시간 동안 앉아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에 관하여 그의 아들들과 이웃 사람들로 더불어 잡담을 한다. 아내요 어머니 되는 사람은 먹을 음식과 입을 의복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는 반면에 그는 태평하며 여유자작하다. 이 형제는 가난한 사람이므로 그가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특권을 주장하고 남자답게 되지 않으면 언제나 사회의 짐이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든지 진정으로 바라기만 하면 할 수 있는 어떤 종류의 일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러나 그가 만일 부주의하고 무관심할 것 같으면 그가 얻을 수 있었던 위치를 더 큰 활동력과 사업적 기량을 가진 다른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나의 형제여, 하나님께서는 그대가 지금 처해 있는 가난한 위치에 놓이도록 결코 계획하지 않으셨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대에게 그런 육체적 체질을 주셨는가? 그대는 그대의 형제들이 그들의 재산에 대하여 책임이 있는 것처럼 그대의 체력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 그들 중 어떤 사람이 그들의 재산을 그대의 체력과 바꿀 수 있을 것 같으면 오늘날 이득을 얻는 자들이 될 것이다.
그대와 입장이 바뀌어졌을 것 같으면 그들은 정신과 육체의 힘을 다같이 부지런히 사용함으로 미구의 궁핍에서 벗어나고 어떤 사람에게도 전혀 신세를 지지 않게 될 것이다. 환경이 그대에게 불리하게 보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어떤 원한을 가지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분께서 주신 힘을 그대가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대의 힘이 활동하지 않으므로 녹슬어버리도록 의도하지 않으시고 사용함으로 강화되도록 의도하셨다. 그대가 가지고 있노라고 공언하는 신앙은 안식일에 교회에 출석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하는 엿새 동안에 그대의 시간을 이용할 의무를 지워준다. 그대는 사업에 부지런하지 않다. 그대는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여러 시간, 여러 날, 심지어 여러 주일을 흘려버린다. 그대가 세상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설교는 그대의 생애에 결정적인 개혁을 보여주고 그대 자신의 가족을 부양하는 것이 될 것이다. 사도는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고 말한다. 그대는 한동안 어떤 지역에서 게으름에 빠짐으로 가족을 부양하기 위하여 빚을 질 수밖에 없는 형편에 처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업에 욕을 돌리게 된다. 그대는 이처럼 빚을 갚는데 항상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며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다. 그렇게 함으로 그대는 이웃에게서 속여 빼앗고 있다. 세상은 성경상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들에게서 엄격한 정직을 기대할 권리가 있다. 한 사람이 정당하게 갚아야 할 빚에 관하여 무관심함으로 우리의 모든 백성들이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을 위험에 처하게 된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은 나누어 주어야 할 선물을 가진 자들에 대한 것은 물론이요, 손으로 활동하는 자들에 대한 언급이기도 하다. 하나님께서는 그대에게 힘과 기술을 주셨지만 그대는 그것을 사용해오지 않았다. 그대의 힘은 그대의 가족을 풍부하게 부양하기에 충분하다. 아침에 일어나되 필요하다면 별들이 빛나고 있는 동안에 일어나라. 무엇인가를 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이룩하라. 질병이 그대를 쓰러뜨리지 않는 한 모든 서약을 이행하도록 하라. 다른 사람들에게 당연히 갚아야 할 빚을 갚지 못하는 것보다 그대 스스로 음식과 수면을 부인하는 것이 더 낫다.
발전의 언덕은 노력 없이 오르지 못한다. 신앙적 문제이거나 세속적 문제이거나를 막론하고 어떤 사람도 자기 자신의 노력 없이 이럭저럭 하다가 상급을 받게 되리라고 기대할 수가 없다. 경주는 반드시 빠른 사람에게 상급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전쟁은 반드시 강한 자에게 승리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지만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사람은 가난해질 것이다. 참을성 있고 근면한 자들은 자기 자신이 행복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행복에도 크게 공헌한다. 상당한 재산과 안락은 열렬한 근면의 값을 지불하지 않고서는 대개는 얻어지지 않는다. 바로가 요셉에게 그들 요셉의 형제들 중에 능한 자가 있는 줄을 알거든 그들로 나의 짐승을 주관하게 하라 고 말했을 때 그는 이 품성의 특성을 깨닫고 있었음을 나타냈다. K 형제는 안락을 사랑하는 마음과 계획을 세워서 스스로 일에 착수할 능력이 없음을 핑계하는 길 외에는 변명할 여지가 없다. 그가 지금 따라야 할 최선의 길은 집을 떠나서 그를 위하여 계획을 세워줄 어떤 사람의 지도 아래 일을 하는 것이다. 그는 자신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너무 오랫동안 무관심하고 게으른 주인 노릇을 해왔으므로 별반 성취한 것이 없고 자녀들 앞에서의 그의 모본도 나쁘다. 그들은 그의 품성을 그대로 본받고 있다. 그들은 어머니가 무거운 짐을 지도록 한다. 그들은 무엇인가를 하라는 요구를 받았을 때 그것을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모든 어린이들이 당연히 그러해야 하는 것, 즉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을 깨닫고 하라는 말을 듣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하는 능력을 개발시키지는 않는다. 여자가 자기 자신의 일과 가족의 일까지 할 때 남편과 아들들이 화롯가에 앉아서 사교적인 안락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동안 그가 나무를 가져오고 물을 깃고 심지어 나무를 패기 위해 도끼까지 들 때 그는 자기 자신과 가족에게 큰 잘못을 범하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아내요 어머니들이 가족들에게 종이 되도록 결코 계획하지 않으셨다. 많은 어머니는 자녀들이 가정의 짐을 나누어 지도록 교육을 받지 않는 한편 염려로 무거운 짐을 진다. 그 결과로 그는 늙어지고 자녀들의 미숙한 발길을 지도해 줄 필요가 가장 절실할 때에 그들을 남겨놓고 일찍 죽게 된다. 누가 잘못인가?
남편들은 아내의 염려를 덜어주고 그의 정신을 명랑하게 해주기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해야 한다. 아이들에게 게으름을 길러주거나 용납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미구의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유용한 일에 몰두하지 않으면 기능들은 가치없이 되거나 악한 일에 적극적이 된다. 나의 형제여, 그대에게 필요한 것은 적극적인 활동이다. 그대의 얼굴 표정 하나하나, 그대의 정신적 기능 하나하나가 이 사실을 말해준다. 그대는 고된 일을 좋아하지 않고 그대의 이마에 땀을 흘림으로 양식 얻기를 좋아하지도 않는다. 그러나 이것은 삶의 질서에 있어서 하나님의 정하신 계획이다. 그대는 그대가 착수하고 있는 일을 이루지 못한다. 그대는 그대 자신을 규칙에 지배되도록 훈련시키지 않았다. 체계적으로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같은 시간에 한 가지 일만 하라. 그리고 그것을 잘 해내고 그대가 두 번째 일에 착수하기 전에 그것을 끝마치라. 그대는 규칙적인 기상과 기도와 식사 시간을 가져야 한다. 많은 사람들은 침실에서 귀중한 시간들을 허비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연적 성향을 충족시켜주고 또한 노력을 요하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아침에 허비된 한 시간은 결코 회복될 수 없이 잃어버린 바 된 시간이다. 현인은 이렇게 말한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경건한치 않은 자들은 그들이 믿노라고 공언하는 교리를 잘 단장해야 하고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그들의 행동 때문에 진리가 모욕을 당할 기회를 주지 않아야 한다. 사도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말한다. 나의 형제여, 그대는 지금 그대의 게으른 습관을 고치고 시간을 아끼기 위하여 열렬하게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진리가 그대의 생애에 개혁을 이루어 놓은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라.